따라. 자, 왼손으로 luring 하면서 반려견을 돌려주세요. 그리고 정확한 자리에 앉혀주시고, 옳지, 옳지. 안녕하세요. 훈련사 조병현입니다. 오늘의 알쓸반상 개인기는 따라입니다. 따라는 언제 어디서든 보호자님 왼 다리 옆에 붙어 있으라는 명령어인데요. 연습이 많이 된다면은 산책 시나 걸을 시에도 반려견이 보호자님 옆에서 천천히 차분하게 따라서 걷게 됩니다. 전편에서 했던 와 라는 동작과 함께 연계해서 보여드릴 거고요. 총 다섯 가지 단계로 구분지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단계, 반려견에게 먼저 이 리드줄과 목줄을 채워주시고 이렇게 미끄럽지 않은 바닥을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말랑말랑한 간식을 준비해 주세요. 이 단계, 전 시간에 했던 와 동작이랑 함께 하는 건데요. 간식을 유도해서 와 라는 명령어와 함께 반려견을 앉혀주세요. 옳지. 이렇게 앉았을 때 그 다음 따라 라는 명령어와 함께 보호자님 왼쪽으로 돌려주시는 건데요. 이게 삼 단계입니다. 자, 삼 단계 따라 하면서 돌려주세요. 이때 간식이 안 나오거나 너무 손이 멀어지게 되면은 반려견이 이렇게 포기를 해버려요. 그래서 천천히 먹여주면서 뒤로 살짝 돌려주셔서 자연스럽게 옆에 오도록 해주세요. 이때는 와에서 했던 것처럼 반려견에게 고개를 살짝 올려주면서 앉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옳지? Good boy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눈. 자, 자연스럽게 앞에서 와 하면서 앉혀주시고, 옳지. 그리고 요 앞부분으로 이용해서 따라 라는 명령어와 함께 천천히 돌려주시면서 뒤쪽으로 오게 해서 앉게 해주세요. 옳지. Good boy. 이때 반려견의 견갑골과 사람의 무릎이 일직선이 되는 게 가장 정석의 자세입니다. 옳지는 사 단계, 반려견이 이 옆자리에 계속 있을 수 있도록 칭찬과 보상을 해주시는 건데요. 이 칭찬과 보상을 반복해서 해주신다면은 반려견이 이 옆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매우 기분 좋은 일이고 행복한 일이 되기 때문에 좋아하게 됩니다. 자, 처음에 다시 앉아서 돌린 다음 눈 앉히게 되면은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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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런 식으로 허리도 조금씩 펴주시고 칭찬과 보상을 해주시는 간격도 조금씩 넓혀주시면은 반려견이 요 앉아서 기다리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. <laughs> 옳지는 오 단계, 반려견에게 이렇게 칭찬과 간식을 통해서 보상을 했었다면은 이번에는 잘했다는 큰 의미로 환기를 해줄 건데요. 이 환기는 반려견과 함께 뛰어주면서 재미나게 놀아주는 겁니다. 눈, 일로 와. 아이고 잘했어. Yes, good boy. 옳지.
눈, 옳지, 옳지. 이렇게 환기를 해주시면은 반려견이 더 신나하고 살짝 지루했던 것도 없어지고 다시 한번 보호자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이렇게 앞에서 했던 단계들을 차근차근 다시 반복해 주시면서 한다면은 반려견이 보호자님 따라라는 명령어에 자연스럽게 붙어 있으면서 편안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. 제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눈. 자, 와라는 명령어와 함께 반려견을 앉혀주시고요. <laughs> 옳지. 중간중간 칭찬 넣어주신 거 잊으시면 안 돼요. 옳지. 그리고 자연스럽게 따라. 자, 왼손으로 luring 하면서 반려견을 돌려주세요. 그리고 정확한 자리에 앉혀주시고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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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런 식으로 조금씩 칭찬하는 시간도 늘려주시고요. 옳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잘했어, 눈 일로 옳지, 얘도, 얘, 주주주주, 옳지, 눈. 옳지, 눈이 잘했어. Good boy. 아이고, 잘했어. 이렇게 훈련이 아니라 재미난 놀이처럼 해주신다면은 반려견이 더욱더 좋아하고 또한 보호자님과 반려견 사이의 관계도 더욱더 돈독해집니다. 사실 이 과정은 반려견 훈련사 삼 급 자격증의 실기시험 과목 중 하나인데요. 제가 보호자님들에게 보다 쉽게 설명해주기 위해서 간략한 부분이 있습니다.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오늘의 알쓸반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